빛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조기 대선 전국이 되면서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대선 후보 릴레이를 통해서 국민들은 알고 있지만 광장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대통령 후보가 부재하다라는 경각심에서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그리고 노동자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모여서 광장의 목소리를 대선판으로 끌어들이는 공동 대응을 하는 그런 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부터 26일까지 시민사회단체 및 깨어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선거인단 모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그리고 노동사회운동단체가 함께하는 공동대선의 방침을 알리고 그리고 우리 이렇게 함께하니 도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힘을 모아주세요라는 취지로 이 기자회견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참가하신 단위는 정의당 충남도당, 노동당, 그리고 충남녹색당, 연대 발언으로 민주노총 세종 충남지역본부 유희정 본부장님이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훈 정의당 충남도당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지난 윤석열 파면 광장에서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은 윤석열 파면을 뜨겁게 연대하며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끊임없이 시민들과 함께 공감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권 교체를 넘어서 대한민국 사회의 대전환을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지난 87년에 대통령 직선제 개헌 이후에 38년 동안 8명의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대한민국은 불평등이 더 심화되고 차별은 더 강화되고 좌우가 아닌 위아래 간극이 더 벌어진 대한민국 사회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이 윤석열 정권의 계엄 사태로 인한 내란 이 체제는 계속 유지 온전될 수밖에 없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광장에서 노동자들은 비정규직 철폐, 파견법 철폐를 외쳤습니다. 장애인들은 차별 철폐를 외쳤습니다. 청년들은 더 나은 민주주의, 더 나은 우리들의 미래를 꿈꿨습니다. 농민들은 농민헌법을 개정해서 농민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자고 외쳤습니다. 이 외침이 이번 대선에 어떻게 반영이 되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가를 고민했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 진보 3당을 비롯해서 14개의 노동 사회운동 단체들이 세상을 바꾸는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투쟁을 해왔습니다. 대선이 끝나자마자는 가자 평등으로 사회 대전환 대선 연대 회의를 만들어서 선거를 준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6일까지 선거인단을 모집해서 27일부터 30일까지 선거인단 투표를 통해서 후보를 선출할 계획을 갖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금 후보는 전 민주노총 위원장이신 한상균 위원장님과 정의당 대표인 권영국 후보 두 분이 내부 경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동당과 녹색당에서는 후보를 내지 않았고요. 그렇지만 연대회의를 통해서 대선이 끝나면 곧바로 공동선대본을 구성해서 선거운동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30일 날 후보가 결정이 되면 5월 1일 노동절 날 서울에서 대선 출정식과 후보 기자회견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런 일정을 말씀을 드리고요. 충남에서는 무엇보다도 정권 교체도 좋고 사회 대전환도 좋고 다 좋지만 충남에서의 핵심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기후위기 대응, 여기에 어떤 해답을 찾을 것인가 하는 문제가 아마 모든 후보들의, 대통령 후보들의 안을 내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가 석탄화력발전소 폐쇄를 10년 앞당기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죠. 그러나 거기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어떻게 할 것이며 협력업체를 운영하는 중소기업인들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 기반 하에서 벌어먹고 살았던 영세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할 것이며, 세수가 줄어들어서 인구가 줄어들어서 해당 자치단체가 축소되고 공동화되는 것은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문제들은 해법은 역시 없습니다. 그래서 충남도에서도 공동선대본을 구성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시민들에게 알리고 해법을 찾고 그래서 정의로운 전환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중심적으로 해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도민들의 응원, 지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지훈 정의당 충남도당 위원장님의 발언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21대 대선에서 공동 대응을 하는지, 그리고 충남도의 명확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우리의 최선의 방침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은 노동당 박인기 대표님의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노동당 박인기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회에서 지금 두 번째 맞는 근대사에서 맞는 탄핵이었습니다. 지난 탄핵에서, 박근혜 탄핵에서 우리들은 광장에서 사회 대변혁 요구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제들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출된 그 과제가 지금 또다시 이 시대에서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사회 대변혁을 요구하는 과제들을 다시 제출하고 있는데 과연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그 전 정권에서는 이 사회 대변혁 과제들을 얼마나 끌어안고 해결했습니까? 이러한 과제들을 끌어안고 나타난 결과가 윤석열이라는 괴물 정권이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보다 많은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이 모순들을 극복하기 위한 많은 상상력과 이런 것들을 실현할 수 있는 정치 세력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러한 상상력을 제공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세상을 바꾸는데 보다 많은 가능성을 그리고 도전을 해나가는 세력이 되겠습니다. 저희의 시도에 대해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바꿔나가는 새로운 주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인기 대표님의 왜 우리가 이번 대선에 이렇게 절렬하게 공동 대응을 하는지, 사회 대개혁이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실현돼야 한다는 그런 의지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민주노총 세종충남지역본부 유희종 본부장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취재해 주신 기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 힘들지만 함께 이 길을 가기로 한 참석하신 모든 동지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큰 결단을 내리신 두 분 후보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권영국 대표와 민주노총 전 한상균 위원장, 이분들이 이 나라의 사회 대개혁을 위한 진보 대통령 후보로 큰 결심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분들을 굉장히 지지하면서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권영국 대표와 한상균 전 위원장, 평생을 노동운동으로 거리에서 활동하셨습니다. 약자 그리고 소수자의 곁에서 싸워온 투사들입니다. 권 대표는 거리의 변호사로서 쌍용차 해고노동자, 세월호 참사 피해자, 그리고 수많은 노동 현장에서 부당함에 맞서왔습니다. 한상균 전 민주노총 위원장은 쌍용차 해고투쟁을 이끌다 감옥에 가셨고, 민주노총 위원장 시절 또다시 박근혜 정권에 맞선 투쟁을 하시다 감옥에 가셨습니다. 이분들은 불평등과 차별, 억압의 구조를 뿌리뽑고 모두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삶을 바친 진정한 투사입니다. 우리의 사회는 지금 내란 세력의 위협과 불평등의 심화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폭주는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노동자들은 여전히 고공농성과 손해배상 청구의 굴레 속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으며 여성, 성소수자, 장애인을 비롯한 사회적 약자들은 차별과 혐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권영국과 한상균은 우리에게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권영국과 한상균은 거대 양당의 기득권 정치에 맞서 광장의 시민들, 노동자들, 그리고 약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것입니다. 이들의 도전은 단순한 선거가 아닙니다. 이는 불평등과 억압의 구조를 무너뜨리고 평등과 존중, 연대와 다양성이 꽃피는 새로운 사회를 향한 역사적 출발입니다.
박근혜 파면 이후 우리 사회가 조금은 변할 것이라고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변한 것은 없습니다. 윤석열이라는 괴물만 만들었습니다. 적어도 노동자들을 대변하고 약자들을 대변할 대통령 후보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선에서 당연히 당선되기는 힘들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약자들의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는 후보들은 계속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언젠가 노동자 후보가 당선될 그날을 기다리면서 계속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마다의 빛나는 목소리로 광장에서 소리쳤던 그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대통령 후보를 꿈꾸며 함께하는, 연대하는 그 마음, 유희종 본부장님의 발언이었습니다. 다음은 태안화력 발전소 금화 PSC 송상표 지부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저는 태안화력 발전소에서 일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이자 태안국민 송상표입니다. 석탄화력 폐쇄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025년 12월 태안화력 1호기를 시작으로 충남의 14호기의 석탄발전소가 폐쇄되게 됩니다. 전국적으로는 총 28호기가 폐쇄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발전 노동자인 우리는 국민에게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하고 대한민국의 삶과 국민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살아왔습니다. 필요할 땐 산업여건이라고 불리던 우리가 이제는 쓰다 버린 소모품처럼 버려지고 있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 폐쇄는 단지 발전소 문 하나 닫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수천 명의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 지역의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가게는 문을 닫고 거리는 텅 비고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는 사라질 것입니다.
태안의 지역 경제는 무너질 것이고 태안은 공동화되어 결국 소멸의 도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5년 전부터 외쳐왔습니다. 노동자도 살리고 지역도 살리는 정의로운 전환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지금껏 대한민국 정부도 충남, 충청남도도 그리고 태안군도 아무런 곳에서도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최근 유력 대선 후보인 이재명 후보는 2040년까지 석탄화력발전소를 전면 폐쇄하겠다고 공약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 공약 어디에도 노동자의 일자리에 대한 내용, 지역의 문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도 발전소 폐쇄에 동의하지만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최근 강원도와 경상도에 발생한 산불로 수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에 대해 생물의 다양성을 회복하기 위한 보호계획을 강조하며 환경의 책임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 발전 노동자들은 생물의 다양성에는 포함되지 않는 존재입니까? 죽어가는 것은 숲에만 사는 나무와 생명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죽어갑니다. 우리의 생존, 우리의 일터, 우리의 마을은 계획 속에 없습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떤 생명으로, 어떤 국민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입니까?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서는 지금 당장 발전소 노동자의 총고용이 보장되고 석탄화력발전소 폐쇄지역 지원 특별법이 제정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일자리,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그리고 우리의 지역을 지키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누구도 홀로 남겨두지 않을 것입니다. 석탄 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는 안 됩니다. 2024년 3월 30일 1000여 명의 노동자와 주민이 그리고 지역 시민들이 태안에서 모여 외쳤습니다. 석탄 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다. 이제 우리는 더 크게, 더 단단하게 싸워야 합니다. 2025년 5월 31일 충남과 경남에서 동시에 노동자 시민 대행진이 열립니다. 태안과 충남의 노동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 지역 주민 여러분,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 싸웁시다. 끝까지 함께 투쟁합시다. 석탄 발전은 멈춰도 우리 삶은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네, 석탄화력발전소가 폐쇄되어도 우리의 삶은, 지역 주민들의 삶은 폐쇄될 수 없다는 현장 노동자 송상표 지부장님의 절절한 발언이었습니다. 충남도의 가장 큰 문제인데요. 레토릭처럼 석탄화력발전소를 앞당겨 폐쇄하겠다는 말만 있지 그에 대한 대응이 없는 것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번 대선을 통해서 모두가 정의로운 전환법 실현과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지원 특별법을 제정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뜻을 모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가자는 취지로 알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자, 다음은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는데요. 충남 녹색당 이수희 여성위원장님과 정의당 보령서천 지역위원장 이선숙 위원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내란 세력 청산 정권 교체를 넘어 사회 대개혁 개헌으로 평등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은 윤석열 탄핵 광장에서 연대해왔던 노동 사회운동단체와 공동으로 대통령 선거에 대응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파면 광장에서 노동자, 농민, 청소년, 여성, 장애인, 성소수자 등 우리 사회의 약자들이 움켜쥔 응원봉을 기억합니다. 저마다의 민주주의를 외치며 평등한 나라, 차별 없는 나라, 기후정의가 실현되는 나라를 희망하며 뜨거운 연대의 광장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시대의 변화와 정치의 변화를 열망하는 목소리에 응답하기 위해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진보 3당과 여러 노동사회운동단체가 21대 대통령 선거에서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대통령 후보 초청 TV토론 자격이 있는 정의당을 플랫폼으로 해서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정의당은 진보 정치의 결집을 위해 당명을 개정하기로 하고 26일까지 대통령 후보 선출을 위한 선거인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21대 대선은 내란 세력 청산, 정권 교체를 넘어 사회 대개혁을 통해 평등하고 자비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선거입니다. 4달 전 윤석열의 비상계엄으로 대한민국은 내란 사태를 맞았습니다. 시민들이 나서서 맨몸으로 맞섰습니다. 충남 전역에서도 시민들이 탄핵 광장을 열고 절실한 마음으로 투쟁해 왔습니다.
대통령을 파면시켰고 조기 대선을 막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내란 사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 세력을 완전하게 청산하는 투쟁은 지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은 광장투쟁의 연장전입니다. 우리는 내란 세력 청산, 정권 교체에만 머무를 수 없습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선은 정권 교체, 내란 세력 청산을 넘어 우리 사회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의 과제와 방법을 찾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보수 양당 진영 정치가 망쳐놓은 대한민국을 사회 경제적 양극화와 불평등을 해소하고 평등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드는 사회 대개혁에 나설 것입니다. 사회 대개혁은 직접 민주주의의 확대, 국민주권 회복, 노동권 강화, 평등사회 실현, 지속 가능한 생태사회, 인권과 돌봄의 국가 책임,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의 존중, 국민의 안전과 평화가 보장되는 나라를 만드는 운동이자 정치입니다. 대한민국 사회 대개혁에 도민 여러분의 동참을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노동자 여러분, 이번 대선에서 충청남도가 해결해야 할 핵심 과제는 기후위기 대응과 정의로운 전환입니다. 우리나라 석탄화력발전소 59기 중 29기가 충남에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은 전국 최고입니다. 기후재난의 진앙지입니다. 기후재난을 막기 위해 올해 말 태안 화력발전소 1, 2호기 폐쇄를 시작으로 2032년까지 석탄화력발전소 29기가 모두 폐쇄됩니다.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폐쇄지역 자영업자들은 생존의 위기에 처합니다. 발전소에서 일하는 노동자들과 협력업체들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게 되어 인구와 세수의 감소로 지자체는 붕괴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정부와 충남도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의로운 전환법, 석탄화력발전소 폐쇄지역 지원 특별법도 국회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가 폐쇄되어도 노동자들의 삶, 지역 주민의 삶마저 폐쇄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기후도 살리고 노동자와 지역 주민도 살리는 정의로운 전환을 추진할 것입니다. 정의로운 전환법과 석탄화력발전소 폐쇄지역 지원 특별법을 제정하여 노동자도 살리고 지역 주민도 살리는 정의로운 전환을 추진하겠습니다. 석탄화력발전소 폐쇄를 탄소중립 사회를 넘어 생태복지국가로 나가는 밑거름으로 삼겠습니다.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지 않게 하겠습니다. 지역 주민과 자영업자의 삶이 불안하지 않게 지원하겠습니다.
화석연료 대신 공공재생에너지를 확대하겠습니다. 5월 31일 태안에서 기후도 살리고 노동자도 살리고 지역도 살리는 정의로운 전환 노동자 시민 대행진을 합니다. 노동자와 도민 여러분의 관심과 동참을 호소드립니다. 2025년 4월 23일 노동당 충남도당, 충남녹색당, 정의당 충남도당.
네, 두 분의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시간이 되겠습니다. 질의해 주십시오. 네, 말씀하세요.
진보 <clears throat> 여기 그 후보자 선출된 후보자를 그러면은 진보 3당의 후보자로 봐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사회대전환 후보자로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잠깐만요.
예, 제가 아까 이제 정의당 기자회견문에 있는데요. 정의당은 당명을 개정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진보 3당과 다른 그 지금 연대회의에 모여있는 분들이 정의당의 이름을 바꾸자. 그래서 정의당의 당명을 개정하고 정의당의 후보로, 그러니까 지금 권영국 대표가 되면 별도의 뭐 입당 절차는 없겠으나 한상균 위원장님이 후보가 되시면 정의당에 입당해서 정의당의 당원 총투표를 통해서 추인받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당명이 바뀐 정당의 후보가 되게 됩니다.
법상은 문제가 없네요.
예, 예. 그 선관위에 질의를 해봤더니요. 이제 정의당은 TV 토론권이 있는데 명칭을 바꾸게 되어도 그것이 유효한지를 물어보니 법인이 명칭을 바꿨다고 해서 그 회사가 회사가 아닌 게 아닌 것처럼 그런 적용을 해서 당명을 개정해도 그런 권한은 살아있다는 확인을 받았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지금 다시 말해서 진보 3당과 사회노동단체가 같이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내고 대선에 임한다는 거고, 정의당이 현재 TV 초청 토론권이 있으니 그 플랫폼을 활용해서 하는 거고, 다만 당명을 함께 논의해서 바꾼다. 바뀐 당명으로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네. 그러면 질의응답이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진보